그러니까 이게 결국에는 심리적인 요소들이 역사적으로 같은 비슷한 흐름이 찾아와도 사실 그렇게 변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인간이라는 게 그런 부분들에 대해 가지고는 딱히 학습이 되지 않는 것 같고, 막상 닥쳐야 이제 알 수 있는. 제가 저번에 이 이야기를 되게 좋아한다고 말씀드렸었잖아요. 피터 린치는 차트를 보지 않더라도 어디가 고점인지 안다. 유튜브 여러분 반갑습니다. 로하. 어저께는 예상했듯이 차트 움직임 굉장히 더티하게 새벽까지 마무리가 됐었고 뭐 별다른 움직임은 없었다, 그죠? 근데 생각했던 것보다 하방의 매수 자리 안 가지고 또 매도 자리도 아직 안 가졌기 때문에 조금 이러한 움직임들이 CPI 전까지 지속이 되는 게 아닌가 싶네요. 오늘 이제 CPI 바로 하루 전날이기 때문에 오늘 또한 조금 답답한 비슷한 움직임이 나올 것 같지만 그래도 요 안에서 수익을 낼 수 있으면 수익을 내보고 좋은 자리를 잡을 수 있으면 좋은 자리를 잘 잡아보고 화이팅 한번 해보도록 하시죠. 일단은 지금 현재 프리장에서 계속 와리가리 수렴하는 형태를 보여주다가 하방으로 뚫리는 척하지만 짝꿍댕이를 현재 만들고 나서 고점을 뚫고 상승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CPI 전에 조금 어느 정도 내려준다라고 하면은 저는 상승 view를 봤을 것 같은데 지금 현재 계속해가지고 상방으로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저는 현재 751, 저번 주 금요일 날에 찍어줬었던 여기 저점을 갖다가 한 번 더 retesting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최근에 이제 고점 라인인 요 380에서 400 라인 뚫리기 전에 위쪽에서는 매도를 잡을 생각이고요. 매도 스윙 자리로서 이거는 이제 아무래도 내일 CPI까지 홀딩을 한번 해보지 않을까. 그리고 오늘 저점이 어디냐면요, 제가 견고한 상승이라고 잘 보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린 추세선 세 번째 닿는 지점입니다. 최근에 찍어줬었던 금요일 날의 저점부터 해가지고 어저께의 저점을 이으면은 오늘의 저점이 딱 나옵니다. 저는 이런 자리는 뚫린다라고 생각을 하죠. 보시면 아시게 될 겁니다. 저는 위쪽에서 매도 잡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대기업 인사팀인데 작년 초부터 인원 빵꾸 났는데 채용 안 하고 정규직조차 권고사직 시킬 때 이미 눈치 깠습니다. 한국은 작년부터인 듯 부동산까지.
작년, 재작년에 이제 코로나라는 특수 상황이 한국에서 조금 풀리게 되면서 이제 결혼을 하는 인구도 제 주변에 굉장히 많았었고, 그때 이제 영끌, 영혼을 끌어 모아가지고 이제 집을 사는 인구들도 굉장히 많았었는데, 저는 이제 그때 설명을 조금 했었죠. 양적 완화를 언제 거둘지를 모른다. 그렇게 되면은 조금 많이 힘들 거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사실 이제 그때 사람들 귀에는 안 들어오죠. 부동산 투자라는 거는 제일 쌀 때가 바로 지금, 이제 이런 얘기를 하면서 오히려 그런 식으로 안 좋게 얘기를 하면은 나쁜 사람 취급을 하잖아요. 니는 내 저주하나 약간 이런 느낌으로.
사실 역사적으로 비슷했었던 순간들이 굉장히 많았었는데 경기 사이클 자체가 길다 보니까네 사람들이 예를 들어서 한평생 살면서 집을 사는 순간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그죠? 어렸을 때 겪으면 당연히 모르지. 커가지고 이제 본인이 정작 살 때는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결국에는 심리적인 요소들이 역사적으로 같은 비슷한 흐름이 찾아와도 사실 그렇게 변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인간이라는 게 그런 부분들에 대해 가지고는 딱히 학습이 되지 않는 것 같고, 막상 닥쳐야 이제 알 수 있는. 제가 저번에 이 이야기를 되게 좋아한다고 말씀드렸었잖아요. 피터 린치는 차트를 보지 않더라도 어디가 고점인지 안다. 주가가 바닥을 향해서 기고 있을 때는 투자 관련 일을 한다라고 했었을 때 아무도 관심을 가져주지 않는다. 하지만 살짝 바닥에서 조금 올라온다, 반등을 한다라고 하면은 조금 가르쳐 달라거나 배움을 달라고 요구를 하고, 고점을 뛰어넘는 형태의 상승이 나와버리면은 나한테 가르쳐 달라고 하던 사람들이 오히려 나를 가르치는 그런 상황이 온다. 그래서 그 자리가 보통 보면은 고점이더라 <laughs> 라는 이야기를 하는데, 이게 참 이 이야기가 단순히 이제 우스갯소리지만은 정확도가 굉장히 많이 높은 것 같아요. 이거는 제 주변에서도 많이 느꼈었던 거고 방송을 하면서도 진짜 많이 <laughs> 느꼈었던 거라 가지고 이런 1분봉짜리 움직임에 단타적인 움직임에서도 굉장히 많이 느끼는데 현실에서는 어떻겠습니까? 좋아요와 구독. 3초, 2초, 1초 폰장 컴온! 내 마음 오늘 많은 거 안 바란다. 매도 자리만 주자. 매도 자리만. 자, 저도 다시 들어가 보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3계약 Let's get it. 자, 얘도 손절치고 다시 볼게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오늘 운전 감질맛 나게 하네요. 넘길 듯 쏟을 듯.
그니깐요. 좋은 자리 잡기가 쉽지가 않겠는데요. 자, 저는 여기서 매도 3계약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손절컷을 411로 조금 크게 두도록 할게요. 저는. 일단 지금 현재 차트가 며칠 전에 고점이었던 385 지점을 뚫고 나서 388이라는 지점 살짝 뚫고 나서 지금 현재 다시 내려오는 형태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저는 손절컷을 411, 최근에 이제 380에서 400 구간 중에서 가장 높은 411, 12월 19일 날의 고점을 손절컷으로 잡은 거고요. 이런 자리는 중요 자리이기 때문에 뚫어도 저는 내일 뚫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중요한 거는 오늘 저점이죠. 239라인. 지금 추세선 세 번째 닿는 자리를 맞으면서도 지금 올라오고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저는 얼마나 올라갈지는 모르겠지만 이런 자리들은 하방으로 돌파가 되어야지 다시 견고한 상승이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저점을 갖다가 남은 시간 동안에 뚫어주는 형태의 움직임을 보여줄지 안 보여줄지는 모르겠지만 안 보여줘야 내일 CPI 때 더 머리가 아파지겠죠. 이때까지 나스닥 차트는 조금 그런 식의 움직임을 보여줘 왔었고, 그래서 오늘은 조금 이렇게 갇힌 상태로 움직임이 마무리되지 않을까 싶네요. 저는 손절만 안 나가면 오늘 매도 포지션은 오버나이트 들어갑니다.